매일 이 시간 밥 먹으면 염증이 자라서 암세포됩니다. 혹시 오늘 아침에는 뭐 드셨나요? 아마도 몸에 좋다는 음식 드셨을 텐데요. 요즘 건강에 좋다는 음식들은 넘쳐서 도대체 어떤 음식이 좋다는 건지 나쁘다는 건지 헷갈리고 너무 정보가 많아서 어떤 음식을 먹어야 하는지 고르기 힘들 거예요. 근데 그거 아시나요? 음식 자체도 중요하지만 우리 몸을 건강하게 유지하기 위해서는 비워야 하는 시간과 채워야 하는 시간을 잘 알아야 합니다. 이게 무슨 소리인지 궁금하실 텐데요. 쉽게 말하면 음식을 먹어야 하는 시간이 따로 존재한다는 거죠. 우리 몸이 음식으로 채워지기 위해서는 몸을 비워야 한다는 건데요. 비우지 않으면 채우지 못한다는 말처럼 먼저 몸이 건강하기 위해서는 그동안 쌓였던 나쁜 것들을 비워야 합니다. 몸을 비운다는 것은 몸을 해독한다는 것이고 이렇게 해독이 진행이 되고 나서는 우리 몸 안의 대사기관들 그리고 세포가 좋아하는 것들로 채워야 합니다. 좋은 것들로 채운다는 것은 음식으로 영양분을 흡수한다는 말인데요. 여기서 꼭 기억하셔야 하는 것이 우리 몸이 병들어가는 이유는 음식 독소, 스트레스, 과로, 외부 환경, 유전적 체질 이렇게 5가지 원인입니다. 그 가운데 가장 큰 요인은 음식 독소인데요. 어떤 음식을 먹는지도 중요하고 언제 먹느냐도 중요합니다. 아무리 몸에 좋은 음식이라도 흡수 시간이나 배출 시간에 맞춰서 먹어야 몸에 독이 되는 것을 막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음식 독소는 우리 몸에 미치는 영향이 광범위하고 치명적인 만큼 이를 극복하기 위한 방법도 다양하게 연구되어 왔는데요. 다행인 것은 음식 독을 없애는 것은 다른 독을 상대하는 것보다 훨씬 수월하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음식 독소를 없애기 위해서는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적게 먹는 것 또는 꼭꼭 씹어 먹는 것 이외에도 언제, 어떻게, 무엇을 먹어야 하는지도 알아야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음식을 먹는 시간, 즉 우리 몸을 위해서 음식을 채워야 하는 시간과 비워야 하는 시간 그리고 특히 아침 공복의 독소 배출을 위해 꼭 먹어야 하는 음식 5가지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 우리 몸이 어떤 원리로 대사를 하는지 그리고 아침 공복에 어떤 음식을 먹어야 하는지 잘 아실 거예요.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건강 관련 좋은 영상 만드는데 힘이 나니까 꼭 해주시고요. 주변 분들에게 꼭 공유해주셔서 건강한 식습관에 대해 제대로 알고 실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식도 먹어야 하는 시간이 따로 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것은 정말 중요한 내용입니다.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바로 음식 먹을 때 기존에 먹던 시간에 그냥 먹으면 안 되고 몸의 배출 시간과 흡수 시간에 맞춰서 먹어야 한다는 건데요. 우리 몸은 24시간 생체 리듬에 의해 효율적으로 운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 때나 먹고 아무 때나 배설하고 아무 때나 잠든다면 흡수와 배설, 회복에 지장이 있게 되는데요. 바로 생체 리듬이 깨지는 거죠. 그런데 대부분 많은 분들이 어떤 것을 먹을 것인가에는 민감하지만 먹는 시간에 대해서는 대수롭지 않게 여깁니다. 예를 들면 그동안 우리는 아침은 든든하게 먹어야 한다고 배워왔는데요. 아침은 황제처럼, 점심은 서민처럼, 저녁은 거지처럼 먹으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아침의 중요성은 끊임없이 강조되어 왔습니다. 그런데 과연 그 말은 옳은 것일까요? 지금까지 이에 대한 논란은 많이 거론되었는데요. 하루 24시간을 3등분하면 8시간으로 나뉘는데요. 이 시간 중에서 식사에 적당한 시간은 낮 12시부터 저녁 8시까지입니다. 바로 이때가 인체가 활발하게 활동하면서 영양물질을 흡수하는 시간입니다. 따라서 신체 리듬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이 8시간 안에 먹는 일을 모두 마쳐야 합니다. 그동안 알고 있었던 대로 아침을 먹어야 두뇌 회전이 잘 되고 하루를 활기차게 열 수 있다는 것은 생체 리듬하고 안 맞는 말이 되는 거죠. 생체 리듬으로 보자면 오전 시간은 인체가 정화되고 해독되는 배출의 시간입니다. 이 시간에 식사를 하는 것은 몸에 득이 아니라 해가 되며 어떤 면에서는 야식보다 더 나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극단적인 예로 용변을 보아야 하는 시간에 고형의 음식을 먹게 되면 인체가 정화, 해독, 배설에 들이는 에너지를 소화, 흡수에 사용하게 되어 오히려 독소가 쌓이게 되는 거죠. 다시 말씀드리면 새벽 4시부터 정오 12시까지는 인체가 배출을 하는 시간이니 꼭 기억하시고요. 이 시간에는 몸에 쌓인 노폐물을 제거하는 등 스스로 정화하는데 배출의 시간이다 보니 영양물질의 흡수는 원활하지 않다는 거죠. 새벽 4시부터 정오 12시까지가 배출이라면 나머지 시간은 어떤 시간일까요? 바로 낮 12시부터 저녁 8시까지가 흡수 시간인데요. 이때가 음식을 섭취했을 때 몸의 생체 리듬상 영양분을 흡수하는 시간인 거예요. 따라서 이 시간에 우리가 필요한 영양분을 가진 음식들을 섭취하면 되는데요. 사람에 따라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같은 3대 영양소를 골고루 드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다면 저녁 8시부터 새벽 4시까지는 어떤 생체 리듬이 있을까요? 이 시간은 나눔과 복구의 시간인데요. 우리 몸에서 복구 호르몬이 분비되며 낮 동안 피로해진 신체를 치료하고 다친 세포를 복구하는 시간인 거죠. 근데 이 시간에 음식물을 섭취하거나 잠을 자지 않으면 세포는 정상적으로 해야 할 일들을 하지 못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비우고 채우는 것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잠을 잘 자는 것입니다. 수면의 질이 떨어지거나 부족하면 항상성과 면역력이 저하되어 세포에 염증이 생기고 나아가 암세포로 변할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지는 거죠. 하루 24시간을 정리해보면 낮 12시부터 오후 8시까지는 흡수의 시간이고 오후 8시부터 새벽 4시까지는 복구의 시간, 그리고 새벽 4시부터 정오 12시까지가 배출의 시간인 거예요. 그럼 여기서 잠깐, 아침에 일찍 일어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그런 분들은 낮 12시까지 아무것도 먹지 말고 있어야 할까요? 새벽 4시부터 정오 12시까지가 배출의 시간이고 아침 공복 시간으로 정말 중요한 시간인데요. 이 시간에 아무것도 먹지 말아야 하는 것이 아니고 배출의 시간인 만큼 배출에 도움이 되는 음식을 먹어야 하는데요. 아침 공복에 독소 배출을 위해 꼭 먹어야 하는 음식. 첫 번째는 사과입니다. 사과는 우리 몸의 유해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효과가 있는데요. 주먹만한 크기의 사과 한 개에는 식이섬유 4g 정도가 들어있고 이 식이섬유가 펙틴의 형태를 취하고 있고요. 바로 이 펙틴이란 성분이 수용성 식이섬유로서 유해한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것과 연관이 있는 것입니다. 또한 사과가 제공하는 식이섬유는 칼로리를 소비하지 않으면서도 포만감을 오래 지속시켜줍니다. 이 포만감의 원리는 우리의 몸은 설탕이나 정제된 곡물에 비해서 복합 식이섬유를 소화하는 데에 더욱 오랜 시간을 사용하기 때문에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그리고 사과는 면역체계를 증강시켜주는데요. 사과에는 꽤 많은 양의 면역체계에 도움을 주는 비타민C가 있습니다. 사과 껍질에 포함되어 있는 물질 중 하나인 우르솔산이라는 물질은 비만의 위험성을 낮추는 것과 연관이 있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 물질이 칼로리 소모를 증가시키고 근육을 증가시키기 때문이라고 하며 다이어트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사과 껍질에서 찾아볼 수 있는 퀘르세틴이라고 불리는 산화방지제 성분을 통해서 폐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데요. 한 주에 적어도 5개 이상의 사과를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 외에 치매 예방에도 효과적인데요. 그 이유는 사과로 인한 아세틸콜린 생성 증대와 연관이 있습니다. 이 물질은 신경세포 간 의사소통을 진행하게끔 하는 것으로 기억력을 증진시키고 알츠하이머 즉 치매가 발병할 확률을 크게 낮추어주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좋은 사과를 아침에 어떻게 먹어야 좋을까요? 민간요법 중에서 추천하는 방법으로는 날 것으로 먹으면 좋지만 소화가 잘 안되는 분이나 특히 환자분들은 사과를 삶아 먹으면 아침에 먹을 때 위장에 무리가 안 가서 부담 없이 먹을 수 있는 조리법입니다. 특히 위장이 약하고 식체, 구토설사 또는 변비가 있으신 분들은 사과를 껍질째 얇게 썰어서 20도의 식염수에 67시간 담갔다가 꺼내서 즙을 내고 이것을 매일 수시로 100g씩 마시면 놀라운 효과를 보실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병이 없는 분들도 반 컵씩 마시면 위장 좋아지고 소화가 잘 되면서 변도 잘 보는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사과는 신진대사를 촉진하고 동시에 피부에 윤기를 주는데요. 이것은 사과 안에 풍부한 산과 사과철을 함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남성이 먹으면 건강해지고 여성이 먹으면 아름다워진다는 말이 있을 정도입니다. 오늘부터 아침에 사과 꼭 드셔야겠죠? 두 번째는 오트밀입니다. 오트밀이 생소하실 수 있는데요. 오트밀은 귀리를 볶은 다음 거칠게 부수거나 납작하게 눌러 만든 식품이에요. 이미 외국에서는 아침 식사 대용으로 즐겨 먹는 대표적인 음식이지요.
외국에서 아침 식사 대용으로 즐겨 먹는다는 것은 그럴만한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귀리는 곡물의 왕이라는 별명이 있을 정도로 영양가가 높은데 특히 베타글루칸이라고 불리는 독특한 섬유질을 함유하고 있는데요. 귀리에 있는 베타글루칸은 LDL 콜레스테롤의 혈중 농도를 낮춰주어 심혈관계 질환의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게다가 과식을 예방할 수 있는 호르몬인 펩타이드 분비를 촉진시켜 포만감을 오래 유지할 수 있고요. 또한 오트밀은 철분, 비타민 B, 망간, 마그네슘, 아연, 그리고 셀레늄의 좋은 공급원이기도 합니다. 보통 오트밀을 구입하면 건조된 압착곡물 형태이기 때문에 어떻게 먹어야 할지 고민이 되실 텐데요. 냄비에 오트밀과 물을 넣고 끓여서 드시면 누룽지 같은 느낌으로 드실 수 있는데요. 쌀로 누룽지를 만들어 먹는 것보다 당 흡수가 적어 건강식으로 아침에 먹기에 딱 좋은 음식이 될 거예요. 근데 오트밀만 먹으면 맛이 없다고 느끼실 수 있는데요. 오늘 추천드린 다른 음식들과 같이 섞어서 드시면 맛과 영양 둘 다 챙길 수 있을 거예요. 세 번째는 견과류입니다. 너무나 잘 아시는 견과류는 항산화 물질의 훌륭한 공급원인데요. 주요 성분으로는 마그네슘과 칼륨, 불포화 지방산을 많이 함유하고 있습니다. 특히 아침에 먹기에 좋은 견과류는 고단백 식품이면서 지방과 섬유질 함량도 높은 편이기 때문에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킬 수 있습니다. 바로 이 포만감을 오래 유지하는 것이 점심 식사를 조절하는 데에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아침에 먹으면 좋은 음식으로 견과류를 꼭 추천드립니다. 또한 견과류는 지방이 많아 칼로리가 높은 편이지만 우리의 몸은 이 지방을 모두 흡수하는 것은 아닙니다. 가공된 고지방 제품과는 달리 견과류는 일부 칼로리만을 흡수하기 때문에 너무 많이 섭취하지만 않는다면 괜찮습니다. 어떤 음식이든지 과하면 안 좋을 수 있는 것 아시죠? 그 외에 성인병 예방에 정말 좋은데요. 견과류는 심장이나 뇌 건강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호두나 아몬드, 땅콩 등의 견과류를 꾸준히 섭취하면 건강한 혈관을 유지할 수 있고 이는 심장 및 혈관 질환의 위험도를 낮출 수 있습니다. 여러 견과류 중에서 인간의 뇌 모양과도 비슷한 호두는 불포화 지방산이 많고 뇌신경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을 주는 칼슘, 비타민 B군뿐만 아니라 뇌 발달과 두뇌 활성화에 좋은 비타민 A와 미네랄이 풍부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50대 이상의 중년이라면 견과류 중에서 호두는 꼭 빼먹지 말고 드시는 게 좋겠죠. 네 번째는 그릭 요거트입니다. 요거트는 알아도 그릭 요거트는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최근에는 마트에서도 그릭 요거트 제품을 쉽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릭 요거트는 일반 요거트와 비교하면 단맛이 적지만 건강에는 훨씬 이롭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릭 요거트는 어떻게 만들어질까요? 그릭 요거트는 대개 우유를 절반이 될 때까지 농축한 뒤 유산균을 넣어 발효를 합니다.
그리고 농축 과정 없이 바로 발효해 만드는 일반 요거트에 비해 칼슘, 단백질 등 주요 영양소가 풍부할 수밖에 없는데요. 이런 그릭 요거트에는 인공 감미료 등의 식품 첨가물이나 설탕이 아주 적은 게 특징입니다. 그래서 특별한 맛이 없다거나 뻑뻑하다고 느낄 수 있지만 몸에는 더 좋은 거죠. 그릭 요거트는 효능도 정말 많은데요. 먼저 누구나 다 아시는 엄청난 양의 프로바이오틱스가 들어있습니다. 프로바이오틱스란 위장이 최상의 상태로 활발하게 움직이도록 돕는 박테리아를 가리키는데요. 장이 건강해지면 소화만 잘 되는 게 아니고 잠이 잘 오고 면역력이 강해지며 뇌 건강에도 좋은 영향이 있습니다. 더불어 장의 컨디션이 좋아지면 피부까지 좋아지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유명한 영양학자 마야 펠러에 따르면 그릭 요거트는 단백질 함량이 높아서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되는데요. 왜냐하면 단백질이 풍부한 식사를 하면 포만감이 오래 유지되기 때문에 군것질을 하거나 폭식을 할 위험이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특히 아침에 운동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런 분들은 운동하고 나서 지친 근육에 그릭 요거트가 효과적입니다. 바로 단백질에 든 아미노산이 손상된 근육 조직을 재건하고 새로운 근육세포를 생산하도록 돕기 때문입니다. 또한 영양학자들은 골다공증을 예방하고 싶다면 그릭 요거트를 먹으라고 권하는데요. 그릭 요거트에는 뼈와 치아를 튼튼하게 유지하는데 필수적인 칼슘이 풍부하기 때문입니다. 2017년 영양학 저널에 실린 논문에 따르면 그릭 요거트는 당뇨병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발표했는데요. 바로 프로바이오틱스 덕분입니다. 마트에서 구매할 때는 성분표를 잘 보고 구매하는 것을 권장드리고요. 할 수 있다면 집에서 직접 만들어 드시는 게 가장 건강한 그릭 요거트를 만들 수 있으니 꼭 집에서 만들어 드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위에서 추천드린 견과류나 과일과 함께 드시면 더욱 건강하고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거예요. 다섯 번째는 블루베리입니다. 요즘 냉동으로 블루베리 사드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한 과일 중 대표주자인 블루베리는 기억력을 높여주고 혈압과 신진대사를 적절히 조절해주는 효과가 있는데요. 특히 최근 연구에 따르면 아침 공복에 먹었을 때 그 효과가 배가 된다고 밝혀졌습니다. 이외에도 눈을 보호해주고 뼈와 치아를 튼튼하게 만들어주고 당뇨병을 예방해주는 최고의 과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 가지 주의할 점은 블루베리는 당성분이 높기에 아침에 드실 때 20알 정도만 드셔도 그 효과를 충분히 누릴 수 있으니 위에 추천드린 다른 음식들과 적당량을 같이 드시면 더욱 좋겠죠. 우리 몸의 대사시간과 아침 공복에 꼭 먹어야 하는 음식에 대해 오늘 말씀드린 것을 요약해보면 음식도 먹어야 하는 시간이 따로 있다. 새벽 4시부터 정오 12시까지 배출의 시간, 정오 12시부터 오후 8시까지 흡수의 시간, 오후 8시부터 새벽 4시까지 나눔과 복구의 시간, 아침 공복에 독소 배출을 위해 꼭 먹어야 하는 음식 5가지. 첫 번째 사과, 두 번째 오트밀, 세 번째 견과류, 네 번째 그릭 요거트, 다섯 번째 블루베리. 이 정도만 알아도 우리 몸의 생체 리듬 시간과 그것에 맞는 음식 섭취에 대해 거의 모든 것을 안다고 할 수 있겠죠. 100세 시대인 만큼 그냥 오래 사는 것이 아닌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것을 목표로 건강에 도움이 되는 방법들 꼭 기억하세요. 혼자만 알고 있지 말고 주변 분들에게도 이 영상을 추천해 주시고 좋은 정보를 같이 공유한다면 정말 좋겠죠. 앞으로 무조건 당신편은 자식이 부모님을 생각하는 마음으로 건강에 좋은 정보들을 알려드릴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도 건강한 삶을 위한 정보 바로 보실게요.